감지기 설치 유효면적, 부착 높이 및 특정 소방 대상물을 4m 미만과 4m 이상 8m 미만으로 나누어 살펴보면 4m 미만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로 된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은 차동식 1종 90, 2종 70, 보상식은 1종 90, 2종 70, 정원식은 특종 70, 1종 60, 2종 20, 기타 구조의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은 차동식은 1종 50, 2종 40, 보상식은 1종 50, 2종 40, 정원식은 특종 40, 1종 30, 2종 15, 4m 이상 8m 미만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로 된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은 차동식 1종 45, 2종 35, 보상식은 1종 45, 2종 35, 정원식은 특종 35, 1종 30, 기타 구조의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은 차동식은 1종 30, 2종 25, 보상식은 1종 30, 2종 25, 정원식은 특종 25, 1종 15.